자, 이런 의미심장한 사진이 있는데
클래시 미니 공식 계정이고,
We crystal coin and now it is up to you to save up or use them. 너는 뭐 save하고 있거나 그것을 쓰거나 뭐 지금 뭐 그런 뭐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잖아요. 그죠? No matter the choice. 뭐 어떤 선택이든 뭐 어떻든지 간에 결과는 is pretty. 나쁘지 않을 것이다. 뭐 그런 뜻입니다. 그런 뜻이고.
지금 챌린지 코인이 이제 크리스탈 코인으로 바뀌는데, 지금 챌린지 코인을 쓰던 모으던 나중에 뭐 그렇게 나쁜 영향은 없을 것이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뭔가의 자석으로 챌린지 코인을 들고 있어.
아, 여기서 힌트가 있네. 예, 여기서 힌트가 있네. 자, 보세요. 챌린지 코인을 주니까 팬티를 줬어. 팬티를. 하트 분홍색 팬티를 줬습니다. 예. 약간 스킨 개념인 것 같아. 스킨. 아하. 여기에 모든 힌트가 담겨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뭐 게임에 큰 영향을 주진 않지만 챌린지 코인으로 이제 스킨을 살 수 있다. 뭐 그런 느낌이라고 봐도 되겠네요. 근데 요거는 지금 상당히 좋아. 왜냐면 지금 스킨을 살 수 있는 방법이 보석, 과금을 해서 사야 된단 말이야. 근데 이거를 매일 지급해주는, 그리고 퀘스트로 얻을 수 있는 크리스탈 코인으로 바꾼 그런 코인 개념으로 살 수 있다면 여튼 무과금 분들도 이제 스킨을 쓸 수 있는 거지. 근데 또 이제 과금 전용 스킨도 분명히 나올 것이지만, 자, 전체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은, 자, 이 대장장이가 지금 현재 챌린지 코인을 이렇게 들고 갑니다. 작업장에서 열심히 두들겨요. 그래서 크리스탈 코인으로 재탄생을 하게 되고, 이 크리스탈 코인으로 스킨을 산다. 뭐 이런. 근데 요거는 좀 신박한데, 바바리안의 스킨, 분홍색 팬티를 입힌다면 어떤 느낌일 것인가?
요거는 뭐지? 뭔가 이게 슈퍼셀은 좀 떡밥을 뿌려. 예, 떡밥을 뿌려. 이것도 지금 왼쪽이 좀 잘려있거든? 요것도 조금 얼추 예상할 수 있어. 요거 크리스마스 전후로 업데이트 될 것 같아요. 크리스마스 때 정식 출시가 될 수도 있어. 설마! 그러면 좀 우리 생각보다 좀 빨라지는데?
뭐 이런 좀 큰 기대를 해도 괜찮을 것 같은? 요거도 지금 보면은 그래, 뭔가 있다니까. 제가 여기서 과감하게 <laughs> 좀 추론을 해보자면, 예, 물론 봉피셜입니다. 내피셜이에요. 자, 요거도 지금 크리스마스 관련된 거예요. 크리스마스. 근데 크리스마스 선물로 붐브 아주 뭔가 큰 거를 준비한 듯한 그런 떡밥 그림이야. 그러니까 이거는 정식 출시가 맞는 것 같아.
아닌가? 아니, 굳이 베타 서버인데 뭐 in-game에서 선물을 이벤트를 할 필요는 없잖아. 그러면은 너무 베타 서버를 하는 유저들한테만 이득인 거잖아. 그래서 너무 형평성이 안 맞고 아마 클래시 미니를 이제는 모두가 즐길 수 있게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그런 떡밥 아닐까? 이거는 뭐야? How long does the current season last? 아, 요거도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하더라.
지금 패스를 사고 싶은데 이게 시즌이 언제 끝날지 모르니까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더라고. 그래서 요거에 대한 답변 같은데 not really 야야야야야. 한 달 남았다. 최소 적어도 한 달은 남았다고 합니다. 네. 적어도 한 달은 남았다고 하고 추가적으로 we come closer to the current season closing. 그러니까 이제 시즌 끝이 다가올 때 우리는 발표할 것이다. 최소 일주일 전에는 발표 알려드릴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네가 너의 미니 패스 progress 과정을 못 끝내는 그런 시간을 뭐 그런 해프닝이 일어나기 전에 우리가 미리 말해줄 거다. 뭐 그런 뜻입니다. 예, thank you all for your support. 고맙고 너의 지원 고맙고 we are working on 우리는 열심히 working하고 있고요. 예, 특별한 mid season 업데이트를 위해서 네, 그리고 업데이트를 열심히 지금 작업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real hard and aiming to get it out soon. 오케이, 뭐 열심히 하고 있다네요.
요거도 지금 며칠이야? 어제 뜬 영상이네 이게.
뭐지? 하하.
요 뭔가 크리스탈 같지 않아? <laughs> 크리스탈 코인의 그런 탄생을 이제 영상으로 만든 듯한 그런 느낌이 아닐까. 요 정도 소식이 지금 있습니다. 뭐 나쁘지 않네요.